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아자동차 할인 프로모션 여러분께 바로 공개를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대리점에 가셔서 직접 구입도 가능하시니까 그런 차량들까지 여러분께 모두 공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전기차들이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이브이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할인이 많지 않아요. 오천삼백짜리가 한 오십만 원대 할인, 그리고 이브이쓰리도 마찬가지로 오천삼백짜리가 한 오십만 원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브이식스 보조금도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브이식스가 오히려 할인이 사백오십만 원이에요. 거기다가 생산일이 칠월 십일 정도, 한 삼 개월 정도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국비 보조금까지 포함해서 최대 육백십만 원 할인이고요. 그리고 리스 렌탈 보조금까지 포함하면은 거의 칠팔백 정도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차종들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브이쓰리랑 이브이식스랑 비교를 했을 때 가격이 오히려 이브이식스가 더 저렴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휠베이스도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뒷좌석 이브이쓰리보다 훨씬 더 넓고요. 거기다가 출력도 더 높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니면은 제가 이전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벤츠 파이낸셜 사용 시에 저희랑 제휴를 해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들어가는 이큐에이, 이큐비 차종이 있습니다. 벤츠 파이낸셜 렌트만 이십칠 퍼센트까지 제휴가 되고 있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남겨드렸지만 지프 어벤져가 삼십이 점 이 퍼센트 할인이거든요. 네, 하지만 뭐 승차감을 보거나 이제 실내 디자인을 보거나 벤츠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벤츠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네, 다음엔 네, 이렇게 모닝, 레이 네, 이런 차종이 지점 대리점은 제가 절대로 출고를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은 월 렌탈료가 차량에 따라 다르지만 월 렌탈료가 최대 이십만 원 이상까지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특판 차종, 지금 모닝 레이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네, 이런 차종은 여러분들이 구입하셔도 괜찮은 차종이에요. 케이팔 같은 경우 사천대 차종들이 이백오십만 원, 이 차종도 물론 대리점에 가서 바로 출고가 가능하고요. 모닝 레이 그리고 캐스퍼 이런 차종들이 지금 수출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일 년 이상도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기 렌트는 재고가 조금 있기 때문에 물론 특판이고요. 오히려 근데 렌탈료가 아반떼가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나중에 잔존 가치가 경차가 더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렌트사마다 다르지만 네, 여기는 비렌트사라고 지금 셀토스, 스포티지, 소렌토 이런 차종들이 굉장히 할인이 많이 들어갑니다. 물론 카니발도 포함해서. 하지만 카니발은 구 인승은 할인이 그렇게 크지 않고요. 칠 인승이 최대 오백만 원까지도 카니발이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자이시면은 구 인승이 뭐 월 렌탈료가 오십오만 원이다. 그럼 오만 오천 원씩 환급이 되지만 개인이면은 칠 인승이 훨씬 이득이에요. 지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 영상은 백 퍼센트 광고이지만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렌트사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카니발 하이브리드, 여기가 주력 차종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다고 볼 수 있고요. 제 영상이 너무 빠르시면은 잠깐 일시정지 하시고 여러분들이 checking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차종들도 있고, 오히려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식 차종, 네, 이런 차종들이 할인이 월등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재고가 한 두 대 정도 있고요. 네, 그리고 출고가 된 지 얼마 안 된 차종들, 네, 이런 차종들이 재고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셀토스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리고 제가 아반떼 견적 육십 개월 동안 이렇게 견적을 내보면은 완전 무보증으로도 키로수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편하게 이만 킬로로 작성을 하면은 삼십칠만 천 원으로 육십 개월 이용이 가능한데, 네, 오히려 더 비싼 셀토스가 삼십구만 원대로 가능한데, 제가 볼 때는 이런 차종보다 천만 원 비싼 차종이 한 오만 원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추천드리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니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성비로 따지시면은 큐엠식스라는 차종이 육십 개월 동안 보증금 사십 퍼센트 납부, 그리고 무료로 인수, 선납금을 납부하면은 나중에 인수 비용이 또 들어요. 네, 하지만 삼십오만 사천칠백 원, 삼천만 원이 넘는 차종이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십사 개월, 네, 이렇게 타려면은 사십오만 원이 들지만 여러분들이 무료로 인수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구입을 했을 때도 삼십오만 원밖에 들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번외로 농땡 캐피탈에서 팰리세이드 이 차종을 정말 아이알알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자가 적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프로모션을 진행 중인 회사에서 육십팔만 오천 원에 대여가 가능하고요. 하지만 잔존가치 같이 따지면은 아이땡 캐피탈로 구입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인수 비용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이죠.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자이시면은 이런 차종으로 구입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보증금 백 퍼센트를 이렇게 납부를 하고요. 사업자이시면은 삼십사만 원밖에 발생을 하지가 않는데, 칠 년간 만약에 과세표준 구간이 뭐 이 정도 구간에 있을 때 칠 년간 칠백육십사만 원이 경비 처리가 됩니다. 거기다가 나중에 칠 년이 지나면은 천만 원 이상의 여러분들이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총 드는 비용이 네, 팔십이 개월 동안 이천팔백만 원, 거기다가 절세액이 무려 칠백육십만 원, 네, 그러면은 이천만 원 정도가 여러분이 드는 비용인데 나중에 천만 원에 파실 수가 있기 때문에 총 드는 비용이 천육십삼만 원밖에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월 십사만 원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방법도 추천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시불 견적으로는 훨씬 더 비싼 비용에 경비 처리도 많이 받지 못합니다. 총 드는 비용이 오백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네, 이렇게 일시불로 구입했을 때 절세액을 따져보자면은 팔천만 원 구간에 이백만 원밖에 절세가 되지 않아요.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운행기록부를 미작성하면은 경비 처리가 아예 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주의사항도 친절히 나와 있고요. 이 모든 차종은 여러분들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